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10편 38편에서 41편까지의 말씀과 역대하 10장에서 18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은 역대하 17장 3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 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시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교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가 전식으로 요와계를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그가 왕에 있은지 3년에 그의 방백들 베나일과 오바데아와 스가랴와누다네과 미가엘을 보내어 유다 여러 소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또 그들과 함께 레이사람 스마야와 누다네과 스바데아와 아사엘과 스미라목과 여호나단과 아도니아와 도비야와 도바도니아 등 레위 사람들을 보내고 또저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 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업들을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아멘 솔로몬이 죽은 지 이스라엘은 남 유다와 북 이스라엘로 분열되어 정치는 물론 종교적으로도 적대 관계가 됩니다. 유다와 베냐민이 주축이 된남 유다는 비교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 노력했지만 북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 레위인이 아닌 보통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우는 등 우상을 섬깁니다. 방금 읽은 말씀은. 유다의 대표적 선한 왕 중의 하나인 요사밧에 관하여 기록한 내용입니다. 요사밧 왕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왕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조상 타윗의 처음 길로 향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사 여호사, 요사밧을 귀하게 보시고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 주셨습니다. 요사바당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치는데 많은 힘을 썼습니다. 방백들은 물론 레사람들과 제사장 들을 율법적 가지고 온 유다 에 보내어 모든 성을 두루다니며 가르치게 했습니다. 그 결과 유다는 강성화여갖고 주변 국들도 감히 침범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군사력만 가하면 안심하고 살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십자가를 대신 지신 우리 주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승천하시기 직전 마지막 명령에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요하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지우친 자를 돌아보지 않은 자에게 복을 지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유다왕 여호사밭을 통하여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만 의지하고 헛된 우상에나 참신이신 하나님께 오하며 말씀에 따라 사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복된 삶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또 말씀으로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하시는 하나님 개인은 물론 한 나라가 든든하게 서고 번성하게 되는 피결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사밭이 방백들과 레윈과 제사양들을 온 나라에 보내어 백성들에게 가르쳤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는 믿을 수도 없고 의지할 수도 없음을 알아서 하오니 기록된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더욱 가까이 하여 하나님 알기 힘쓰고 말씀대로 행하며 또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저러고 가르치 일에 온 몸과 마음을 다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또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임을 알고 때를 어떤지 무엇든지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모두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주어드립니다. 감사합니다.